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제 님의 침묵은 했죠?
네.
오늘은 뭐 할까?
침실로 해야 돼요.
그 나의 근데 나의 침실로가 그거 노리고 쓴 거예요. 진짜 그 내용 보면요.
진짜요?
네, 노렸어요.
어, 그거부터 해요.
뭘요?
그 너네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 네, 네, 그, 아, 그렇죠. 박수 나오죠.
그게 뭐야? 그게 뭔데?
마도나가 혹시 침실로
뭔 소리야, 뭐야? 안 되잖아.
나, 나 그냥 뭔지 몰라.
침실이 뭔데, 왜?
왜 침실잖아.
침실이
그, 닥쳐주세요, 제발. 여기 너네처럼 떼탄 애들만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중학교 일, 이 학년 애들 순수한 애들 있어.
요즘 애들 다 알아요.
어떻게 하세요?
어?
네, 요즘 애들 다 알아요.
아, 너네보단 그래도 순수하겠죠.
와, 제 동생 미쳤던데요?
난 그렇게 믿을래. 난 그렇게 믿을래.
잘못된 믿음.
응. 야, 그렇게 해줘야지. 하, 근데 난 하나 또 무서운 게 있다.
우리도 이 방금
쟤, 그렇지.
쟤네도 쌤한테 와요.
쟤들도 언젠간 커서 나한테 이제 고일 때 올 거 아니야.
우리보다 심할걸요?
진짜 근데 저희처럼 심해요.
어디
저희보다 심해요.
진짜로.
가면 갈수록 심해요.
아니, 뭐라는 거야.
어쩔 수가 없지 뭐.
제 동생도 쌤이 보.
응. 아, 맞다. 그 거시기, 너, 소라야, 너 저거 막 하다가 저거 툭 치는 순간 어떻게 돼? 저 찍고 있거든? 어.
아, 찍고 있어요?
어, 건들지 마! 개새끼야! 아! 틀어졌어. 각도 맞춰놓은 건데.
아, 쌤, 완벽해요. 쌤, 완벽하죠?
아, 저 씨발라마.
쌤,
만지지 말라니까 냅다 만져?
아, 쌤 키보다 큰데요?
뭐 이 새끼야?
야, 진짠데?
어, 진짜네. 심지어 까치발 들고 있다.
우와.
아, 설레는 키 차이네.
그래야 요거 하지, 이렇게.
쌤이랑 설레는 기차예요.
아, 나 오늘 진짜 무릎이 너무 힘들었다.
아, 쌤! 무릎.
어, 나 오늘 할 거는 삼수갑산입니다.
아이씨.
삼수갑산이 뭐냐?
안 해요? 침실로.
이거 하고 침실해야지. 우리 이거 안 했잖아.
야, 빨리 이것 좀 끝내자고.
아, 침실.
음.
빨리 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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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하자.
침실할 거야. 어차피 열 시까지 할 거야. 이제, 이제 나 열 시까지 계속 한다 했잖아.
침실부터 해요, 침실. 아니, 그러니까 침실부터 해요.
왜요?
그래가지고 너네 여덟 시에 편의점 갔다 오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침실부터 해요.
아홉 시도.
응?
침실.
아, 너무 길어, 그거. 그거 하잖아. 너네 퍼져 있어. 예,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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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래서 삼수갑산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집 갈 희망을 가진 상태로 침실을 해야 돼요.
빨리, 빨리.
어!
어.
좋네요.
자, 삼수갑산 보면은 누가 썼어요?
소월이.
소월이 누나가 썼죠? 그, 아, 소월이 누나가 아니지.
남자예요.
어. 정식이 형이죠. 본명 김정식 씨.
성정체성.
그렇지. 왜냐면은 이제 소월이 형이 근데 말년에 좀 안 좋아요. 왜냐면 김소월 씨가 쓴 게 제일 유명한 시가 뭐야?
진달래.
뭐.
진달래꽃.
음, 그래. 그게 뭐였죠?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아, 아.
그렇죠. 다 봤죠? 그런 시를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한용운 시 언제적 거야?
옛날.
아, 그렇죠.
일제.
일제강점기죠. 이것도 누, 언제적이야?
일제가.
일제강점기 대 일제강점기에 윤동주랑 이육사처럼 일본을 까는 내용의 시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이제.
얘도 뭐다? 일제강점기 때 나온 시다. 근데 일제에 대한 얘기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김소월은 특히나 그냥 뭐 이별한 이야기 쓰거나 아니면 삼수갑산 이런 거 쓰는데, 삼수갑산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삼.
세 개.
세 개, 물.
네, 어, 물 세 개, 그 다음에 갑산.
껍질.
그냥 존나 깊고 깊은 산골짜기 얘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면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나오기가 힘든 곳을 뜻해요. 왜냐면 김소월이 자살하거든요.
에?
아,
네, 자살해요.
자살했어요?
왜요?
결국에?
음독 자살해요. 독약 먹고 죽어요.
왜요?
실제로요?
네, 실제로.
왜요?
실제 인물이에요? 어쩌다가?
아니,
예?
아니 이걸 쓴 사람.
부끄러워, 제발.
조용히 좀 해라.
지금 태연이 지금 머릿속, 아, 씨발, 잘못 왔나? 좆됐다. <laughs> 이거 영상, 어, 맞다. 연서 이름 달아줄게, 내가.
쌤, 쌤, 첫인상부터 그러면 발기발기 얘기한 거예요?
어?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왕 엎질러진 물.
선생님 어떡해요?
어쨌든 여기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못
못 나오.
못 나온다.
나온다.
근데 얘가 이걸 왜 썼냐면 이미 심신미약이 올 대로 왔어. 왜냐면 사업을 두 번 말아먹어요.
어.
아하.
예, 두 번 말아먹은 상태에서.
사업을 해요?
불쌍.
네?
일제기 때 사업을 해요?
그럼 아니에요?
돈 벌어야지.
왜 해요? 무슨
아니, 먹고는 살... 어, 그럼 뭐 일제강점기 때는 다 노예야?
어려워라.
아니에요.
미스터 선샤인 안 봤어?
어!
안 봤어요.
아!
미스터 선샤인 보면
양반이었구나, 양반.
줄
제가 안 봐서 이완용도 몰라요.
와,
아니, 알아요.
와우. 저희 반에 이완용 모르는 애 있어요.
근데 이완용 안 나왔어, 미수는.
그러니까 아, 이완익이 이완용이에요.
아, 이완이, 아.
어.
아, 진짜요?
네, 이완익이 이완용을 모티브로 딴 거죠. 어쨌든 간에 일제시대에도 다 사람들이 살 만큼 살았어. 그 일상생활은 다 했죠. 그래서 그 어려운 와중에 이제 김소월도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다 말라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살을 하는데 그때 쓴 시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사업이 다 망해가지고 내가 고향을 가고 싶은데 가 못 가.
못 가요.
못 가. 그래서 지금 자기 자신이 어디에 갇혔다고 표현한 시야. 네, 삼수갑산에 갇혔다라고 네, 나타낸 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힘든 일을 겪고 나서 보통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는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이렇게 힘들어도
이겨내죠.
괜찮.
이겨내자, 희망 이런 거 하잖아요. 얘는 그냥 그대로 끝나요, 시가.
아니에요.
큰일이다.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계속 찾아내야죠. 그래서 삼수갑산은 어떤 곳이라고요? 삼수갑산 내 왜 왔노? 삼수갑산이 어디냐? 이거 뭐라고? 어디라고? 그렇죠. 화자가
꼭 깊은
<clears throat> 부정적.
예, 그렇죠. 부정적인 공간, 화자가 갇혀서 못 벗어나는 공간이죠. 그래서 삼수갑산 내 왜 왔노? 삼수갑산이 어디뇨? 오고 나니 어떻다?
기험타, 엄청 험하다는 소리입니다. 험하고 험하구나. 그 다음에 우리 이런 거. 아하, 물도 많고 산도 첩첩이라 아하하. 이런 거 다 뭐야? 아하.
영상 감탄사.
그렇죠. 감탄사를 이용한 영탄법이죠. 영탄법 뭔지 우리 다 기억하죠?
네.
영탄법 뭐예요?
감탄사.
네, 감탄사 사용해서 뭐 한 겁니까?
화자의 정서 강조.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병신 같아 보여도 물어보면 대답해. 다행이다. 어, 감탄사를 사용하여 감탄사나 또는 감탄형 어조 나타내도 돼요.
<laughs>
뭐뭐 있구나 막 이런 거 있죠. 감탄사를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 강조하는 건데 여기서는 어떤 정서 강조하는 걸까 그럼?
깨달음?
깨달음? 뭘 깨달았는데?
슬픔, 슬픔. 물도 많고 산 대초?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삼수갑산 내가 왜 왔냐 어디냐 오, 오고나니 너무 험하다. 물도 많고 산도 첩첩이다 하면서 지금 어떤 거야? 내가 지금 이곳이 어떻다?
별로.
싫어요.
나가기가 쉬워 안 쉬워?
어려워요.
좆됐다라는 걸 깨달은 거잖아. 그래서 아하하 하는데 거의 자조적 절망적 웃음인 거죠 이거는. 이것도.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 막 어? 물 좋고 산 좋아서 웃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사이코패스야.
뭐, 뭐라.
어. 아까 씨 삼수갑산 갇혀서 나가지 못하는 공간이었는데 갑자기 물 좋고 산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그냥 이해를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 물하고 산은 장애물이죠. 화자가 어떻게 하지? 못 나가게 아예 그냥 물로 막아버리면 되죠. 그리고 화자가 지금 자신의 상황을 인식을 제대로 하고 있죠. 내 고향을 도로 가자 했는데 내 고향 가볼까?
못 가요.
못 가죠. 화자 상황 나오죠 지금. 이 부정적 상황 나오고 있죠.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고 삼수갑산 멀더라. 아하 촉도진하니 예로구나. 영탄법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촉도진하는 밑에 뜻 써있죠. 삼국지에서 유비가 세운 나라가 촉나라인데 그 촉나라가 바위가 졸라 많은 지형의 나라를 세웠어요. 그래서 촉나라로 가는 길이 어렵다라고 해서 촉도진환이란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있는 곳이 뭐다? 촉나라나 다름없다. 그래서 너무 지금 험한 곳에 내가 들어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읽었을 때 이거 운율이요. 느껴져요?
아하, 아하.
아하.
그렇죠. 감탄사로도 있긴 하지만 음보가 몇 음보인지 지금 알 것 같습니까?
몰라요. 삼,
참고로 음보는요. 감탄사를 다 빼야 돼요. 감탄사는 음보 취급 안 해요.
사음보, 사음보.
맞습니다. 어, 삼수갑산. 내 왜 왔노? 삼수갑산 어디냐? 오고나니 기염타. 물도 많고 산첩첩이라. 몇 음보?
바로.
그렇죠. 지금 사음보로 지금
난 틀려.
사음보로 운율이 형성되고 있는 거.
그렇게 찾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가도 돼요?
네.
네.
준다잉?
예.
그 다음에 삼수갑산이 어디냐? 내가 오고 내가 못 간다. 불귀로다. 불귀로다가 뭐냐면 이게 불자가 무슨 불자야?
아니,
아니, 불.
아니 불자죠. 귀는.
귀.
귀향?
귀향할 때 그 귀자야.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못 돌아간다.
귀향을
근데 봐봐. 못 돌아간다 내 고향. 무슨 법?
반.
바꿨어요. 위치를.
여치.
자리를.
그렇죠. 도치법이죠. 도치법. 예. 도치법. 도치법 사용한 거죠.
왜?
그래서 아하 새가 되면 떠가리라. 자 보시면은 나 뭐가 되고 싶다?
해.
그렇죠. 새가 되고 싶다. 그래서 새는 뭐야? 화자가 되고 싶은 대상인데, 자 새가 되면 떠가리라. 어딜 가겠어요?
고향.
고향 가겠죠. 근데 이거 반대로 생각해봐라. 좀 다르게 생각해보면 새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나 절대 못 간다는 소리야. 나 새 못 되잖아 어차피. 어, 그러니까 오히려 더 못 간다라는 걸 강조한 부분이고요. 그러면 저 새는 화자와 어떤 대상? 화자랑?
반대.
네, 대조되는 대상이고. 그래서 님 계신 곳 내 고향 내 못 가네 내 못 가네. 오다 가다 야속타 아하 삼수갑산이 날 가두었네. 이거요. 소명여고랑 정명고는 맞춰야 돼요.
왜?
소명여고 정명고는 맞춰야 되는 방법이에요, 이거.
뭐 없어요.
왜냐? 이거 통곡할 만한 자리에서 나왔거든요.
아, 그 주객전도.
맞아요.
올.
왜? 지가 삼수갑산 들어간 거 아닙니까? 지가 갇힌 거죠. 왜 삼수갑산이 자기를 가뒀다예요? 주체랑 객체가 지금 반대된 거죠. 그렇게. 그 통곡할 만한 자리에서는 어느 부분이 그거였어?
백탑이.
그것도 백탑이 현신하였습니다. 그 부분이죠. 그래서 요거 주객전도된 표현. 주객전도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일단.
네.
주체와 객체가 바뀌었다. 니네가 하고 나서 날 가르치는 게 주객전도죠.
오.
내가 앉아있고 이제 어.
괜찮은데요? <laughs>
니네가 앞에 나와서 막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상한 거 가르치.
중심 같은 거 가르치겠지만 또.
쌤이 말한 거?
아, 갑자기 또 배고프네. 근데 주객전도된 표현도 있고 무슨 법도 있을까요?
가져왔네.
뭐였니?
얘가 이걸 했어.
가져왔다.
어, 의.
어?
그렇죠. 의인법. 그렇죠.
그래도 시험 한번 보고 나니까 대답을 짤랑짤랑하네.
짤랑짤랑.
음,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이거 예비고 때 다 했던 거다.
아니, 이건 안 했는데.
아니 표현법 다 가르쳐놨잖아. 의인법 뭔지 이런 거 뭔지 다 가르쳐놨는데 그때는 니들이 뭐였다?
빙신이었.
그렇죠. 그냥 하하 그래도 구십 점 넘겠지 히히.
아, 네.
예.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하하하.
음, 야 위랑이가 이를 빡빡 깔고 있더라.
왜?
박민격이랑 곽예진 자기 쳐다도 못 보게 할 거라고 기말 때는.
참나.
<laughs>
어, 와, 자기랑 이 새끼 죽여야겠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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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이백 가나요, 이백?
이 새끼 와.
어, 무서운 새끼들.
아, 진짜.
그래서 아니 니네 학교 석천중 애들이 그래서 위랑이 막 죽이려고 막 단체로 견제한다며 지금.
응?
아, 아 석천도 애들 지금 미쳤.
와우.
다 팔십 점대다. 근데 어 걔네 다 근데 이제 식단인데.
와우. 위랑이 뭐예요? 서천준
그래서 위랑이가 별거 없다고.
여기 오라요.
<laughs> 걔네 별거 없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걔네 데리고 와 오십 줄게 이랬더니 갑자기 안 돼요.
아니야, 오라 하면 안 되지.
저만 받을 거예요. 나 굶어 죽어 그러면은 나 그러면 나 내가 이재식 갈 거야 그럼.
네?
<laughs>
네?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지금 위험한 발언 하셨네.
뭐하자는 거예요? 저 따라갈 거예요, 쌤. 평생 쌤 따라갈 거예요.
무서운 새끼들이야. 어쨌든 내 고향을 가고지고 오호 삼수갑산 날 가두었네.
가. 오.
아까 똑같죠? 불기로다 내 몸이야. 또 도치법이죠?
네.
아하 삼수갑산 못 벗어난다. 어쨌든 간에 여기
아하하.
필기할 거 없습니다. 왜? 그냥 뭔 내용임?
오호도 영탄법이에요.
그렇죠. 다 영탄이에요. 다. 다 영탄 감탄사 썼잖아요. 근데 지금 뭐 해봤자 뭐 이것도 쓸 거 있냐? 그냥 나 뭐 하고 있어? 나 가볼까?
못 가요.
가요.
어, 못 가. 삼수갑산이 나? 가뒀다. 뭐 어쩌라고. 그냥 똑같잖아. 아까 쓴 거랑. 그럼 이 부분은 쓸 게 없어요. 어, 씨발 뭐야?
음?
이거 했던 거예요.
어, 그러네. 아, 여기 이렇게 끝나죠.
네.
근데 이제 삼수갑산 날 가두었네 같은 경우에는요. 봐봐. 자, 우리가 이제 일 학년 새끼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삼수갑산 날 가두었네는 시어 반복일까, 식구 반복일까, 시행 반복일까?
시구.
식구 반복이죠.
시구, 시구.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시어는 뭐예요?
단어.
단어. 한 단어예요. 얘는요, 의미 단위죠.
네.
삼수갑산이 날 가뒀다. 근데 이게 시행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시행은 뭐예요?
전체.
아예 한 줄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이것만 반복된 거죠. 식구 반복. 그래서 식구 반복을 통해 뭐 강조?
정도가
지금 내가 갇혀있는 거, 그렇죠.
갇혀있음을 상황극.
어, 어. 그래서 뭐 상황 강조 아니면 뭐 화자의 뭐 정서 강조도 돼요. 절망감 강조했다 뭐 이런 거. 이렇게 배고프지? 오케이?
밥 안 드셨어요?
나 아까 한 세 시에 먹었어.
세 시에 먹어요. 쓰러지겠다, 쓰러지.
아, 근데 이게, 아, 왜 배고프냐면, 아까 고삼 애들 이번에 모의고사 본 거 풀이해줬거든요?
아.
근데 그 모의고사 사십오 문제를 내가 지문을 다 읽잖아, 혼자.
네. 아,
머리 많이.
너무 피곤해, 지금. 그래가지고 힘들어.
주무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반을 끝내는 걸로 하죠.
피곤하시니까.
이 번 보시면 문제 풀 건데 이 번 보시면 이 번은 너네가 아마 못 읽을 겁니다.
네, 못 읽어요.
그래서 제가 해석을 해드릴 거예요.
오.
해석해주면 알아서 푸세요.
해주세요.
해석할 겁니다. 이, 말할 거니까 부를 거니까 옆에다 써라. 한글말.
아니, 기다려요.
기다려요.
뭐 틀린 말은 아니니까. <laughs> 자, 봄에 온 만리 옛 나그네는
네?
네, 다시 다시.
<laughs>
네?
봄에 온 뭐요?
봄, 봄에 온?
아, 봄에 온 옛날 나으리?
음 만리, 만리, 만리. 그러니까 만리가 이제 만리가 일만이죠. 만, 만리. 이게 십리가 사 킬로미터야. 만리면은 사천 킬로미터야.
엄청 멀다는 거죠.
그렇죠. 어, 어, 그 정도의 이제 나그네. 만리 옛 나그네는
나보다 좀 아이유.
난이 뭐냐면 이제 전란할 때 그 난인 거 알죠?
네?
네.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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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가 났다. 뭐 전쟁, 전란 이런 거.
아, 전쟁의 난.
근데 나그네 저네 맞아요?
음. 일단 여기 그렇게 써 있으니까요.
여기요?
난
어이 아니에요?
삼점이라고?
아, 일단 여기 써 있으니까 뭐 들어와. <laughs> 난리가 긋거든, 끝나거든,
어이라고 아이고.
끝나거든.
어느
어느 해에 뭐 한 해, 두 해 이런 거 있죠. 어느 해에 돌아가려나?
이거 어느 나라 말이에요? 우리나라에
중세국어잖아. 이거 이 학기 때 배워.
왜냐?
이제 이 학기 때 배울 겁니다, 이거.
안 되는데 못하는 모르겠어.
시행 한번 원래대로 읽어주세요. 중세국어 어떻게 읽어요, 이거?
봄에 웬는 만리의 옛 나그네는 난이 긋거든 어느 해에 돌아가려뇨.
아니, 그런 발음이 아니잖아요.
강성, 성조까지 다 하라고요? 몰라. 성조 표시 없잖아.
그렇네요. 궁금하다.
그 다음에 강성의 그력이가 기러기예요. 강성의
강성일?
아!
강조해. <laughs>
강성의 성일선 위에서 지금 또 쿵쿵대고 있겠지? 음.
기러기요?
예, 기러기. 네, 네, 날아다니네. 높이.
뭐야, 왜 이런 거 있어?
높이를 왜 있다고?
맞춤법 뭐야?
왜냐면 이게 재음소화라고.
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laughs> 아, 어차피 이 학기 때 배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오,
어.
저 바로, 높이 바로.
장이랑이 잘못된 걸 알고 있던 거였어요.
<laughs> 네? 뭐래?
저희 중세국어 먼저 안 해요.
아, 그래?
네.
중세고 먼저 한대?
안 한다고.
그거 봐. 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걔 뭘 들은 거야?
덜덜.
나라.
날아가면
네.
나라 하메가 뭐죠?
날아간다. 북쪽으로 날아가느, 가라, 날아, 어, 날아가면
아니요.
아,
내가 애탄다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가 여기 내가 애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얘가 우리 삼수갑산이랑 엮였는지 아시겠죠?
아니요? 왜요? 왜요?
그걸 이제 너네가 찾아야 돼요. 그걸 이제 너네가 찾는 거예요. 그걸 이제 너네가 찾는 거야.
네.
신기하네.
음, 한번 읽, 읽고 풀어봐. 할 수 있어. 해석까지 다 해줬는데.